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철학적 무관심이 만연하고 팽배하다 못해서 이러한 경향이 어느덧 하나의 문화적 또 사회적 시류로 자리 잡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오늘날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장자를 꾸준히 읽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이 제게는 큰 기쁨이고 또 그 자체로 어, 철학자로서는 또 큰 용기이자 희망이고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장자에서 함께 볼 대목은 이 노나라의 애공과 안합이라는 인물이 이제 대화를 나누는 대목인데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장자에 등장하는 인물들 가운데는 실존했던 인물도 있고, 어, 실존했다는 건 역사적으로 장자 이외의 문헌에서도 특히 이런 고전이나 이런 철학서가 아닌 이 역사서에서도 그 발자취를 발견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뜻이고요. 또 장자에는 장자와 후대의 도가들이 가상으로 지어낸, 즉 가상적으로 상정한 인물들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장자에 등장하는 인물들과 관련된 일화나 또 대화나 이런 것들, 이런 이 장자에 실려 있는 것들, 이런 거는 전체가 허구라는 것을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강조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가 새빨간 거짓말이 있고 좀 덜 빨간 거짓말이 있듯이, 또 완전한 구라가 있고 좀 그럴듯한 구라도 있듯이, 장자에 실린 인물들의 일화나 대화 가운데에는 역사적으로 근거를 찾아볼 수 있는 것들도 있고, 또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완전히 이 장자의 저자들이 꾸며낸 것들도 있지만, 어쨌든 장자에 실린 우언들, 장자의 이야기들은 대체로 거의 전부가 허구적으로 재구성된 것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노나라 애공과 안합의 대화도 마찬가지죠. 노애공은 논어를 읽어보신 분들, 또 역사, 중국의 역사를, 특히 고대 역사를 아시는 분들에게는 춘추나 전국의 역사 익숙할 수도 있는 이제 노나라의 어린 왕이고, 어린 왕위에 이제 왕위를 승계한 노나라의 왕이고 노정공의 아들이고, 이제 안합 역시 이제 노나라의 은자로 알려진 그런 인물입니다. 근데 오늘 이 대목에서는 안합이 도가의 사상, 즉 도가 철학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이제 그런 인물로 등장을 하는데, 하지만 어쨌든 오늘 장자에 실려있는 이 노애공과 안합의 대화는 후대 도가들에 의해서 허구적이지만 사실적으로 재구성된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이 장자라는 책은요, 어, 물론 이게 이제 일 차적으로는 철학서지만 또 상당히 문학적인 요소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는 그런 문학적 색채가 짙은 고전이자 문헌이기도 합니다. 장자는. 그래서 노나라 애공이 안합에게 이제 장차 내가 죽니, 어, 즉 공자를 이 정가하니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정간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예, 이 정간이라는 건 어떤 으뜸이 되는 줄기를 이제 정간이라 그럽니다. 아, 그러니까 공자를 나라의 정간으로 삼고자 한다는 노애공의 말은 장차 공자를 어떤 중심인물, 핵심인물, 즉 재상으로 삼아서 우리 노나라를 한번 다스려 보고자 하는데, 안합 그대의 생각은 어떠한가, 이걸 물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랬더니 안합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태재요 읍재라. 아, 그것은 위태롭고도 위험한 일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아, 공자는, 이 중리가 이게 이제 공자를 말하는 거예요. 공자는 바야흐로 이 거짓으로 꾸며진 그런 이 이제 이 장식이란 뜻이에요. 거짓으로 꾸며진 장식으로 채색을 하고, 어, 채색을 하고 또 아주 화려한 말에 종사하며, 어, 그리고 지엽적인 것들로서 주지로, 주지를 삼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죠. 사람의 본래적 성질, 아, 즉 본성을, 사람의 본성을 비뚤어지게 함으로써 백성들을 다스리면서도, 어, 그러면서도 백성들의 마음에 이러한 공자의, 공자 자신의 태도가 백성들의 마음에 불신으로서 수용되고 있음을 스스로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오늘 이게 핵심 문장인 것 같아요. 어, 무릇 백성들이란 피차가, 어, 피차 너와 내가, 어, 너와 나, 우리가 무릇 백성들이란 즐겁게 너와 내가 이어오 즐겁게 어울릴 수 있다면, 즐겁고 기쁘게 어울릴 수 있다면 가, 그만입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오늘 안합이 하고 있죠. 안합의 말이 이어지는데, 어, 지금 백성들에게 이 공자의 어떤 이런 방법으로, 어, 거짓으로 꾸며진 것들을 배우게 하고, 어, 그러면 이거는 공자의 방법은 백성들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이 결코 될 수가 없다. 어, 후세를 생각해서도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 음, 공자로서는 나라를 다스리기가 어렵다. 공자는 재상 자격이 없다 하는 게 오늘 노애공을 향한 안합의 조언, 장자에 실린 안합의, 안합과 노애공의 대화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이자는요, 우리가 주역에도 보면 왜 산뢰 이괘가 있거든요. 어, 그랬을 때 보통 우리가 이 턱을, 어, 아래 턱을 갖다 보통 이라 그래요. 어, 그래서 동사로는 이제 씹는다, 씹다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이 턱의 주된 기능이라는 거는 씹어 먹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오자는요, 이제 이 동자로 이 즐길 오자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는데, 저는 이게 이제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어오라는 건 뭐가 되겠죠? 무릇 백성이라는 것은 턱으로 씹어서 즐길 수 있게, 이렇게 즐길 수 있게 해주면 그 말입니다 하는 그 소리거든요. 어, 그래서 예전에 한 뭐 십 년이 뭐예요? 한 이십 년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그 웰컴 투 동말, 동막골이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이장님인가 촌장님인가 하는 분이 나와서 그 대사 중에 뭐가 있냐면, 누가 이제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 촌장님한테 도대체 이 령도력의 비밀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 촌장님이 그래요. 어, 일단 응? 뭘 좀 많이 먹여야지 그런단 말이에요. 어, 뭘 좀 많이 먹여야지. 어, 이게 맨 이런 게 사실 맨 노자가 말하는 그, 에? 허기심, 그 다음에 실기복이라는 게, 허기심, 실기복 이런 말 도덕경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 마음을 비우고 그 배를 채워준다 하는 것이, 어, 노자가 마음을 비워주고 백성들의 마음을 비워주고 배를 채워주는 거야말로 진정 성인의 정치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을, 어, 생각을, 지식을, 지혜를 채워주고 배는 쫄쫄이 굶도록 하는 것이, 어, 뭐, 어? 그 배부른 돼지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도록 하는 것이 그게 정치의 본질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어, 그 반대로 오히려 마음은, 어, 뭐 생각은, 지식은, 지혜는 오히려 덜어주고 비워주고 배는, 생활은 든든하게 채워주는 것이, 음. 오히려 배고픈 소크라테스보다는 배부른 돼지의 상태로 이끌어주는 것이 어쩌면 그게 정치의 본질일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 이유는 사실 간단하죠. 예, 세상에 우리가 이 세상에 돼지처럼 편안하게 그렇게 먹고 자고 싸고 쉬고 싶은 사람은 많지만, 소크라테스처럼 고뇌하고 사색하고 그냥, 어, 마누라한테 제대로 돈 한 푼 못 벌어온다고 평생을 바가지 긁히고 소크라테스처럼 살고 싶은 사람은 실상 많지를 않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 시안티페라고 하는 소크라테스의 와이프가 역사적으로도 아주 악명이 높은 그런, 어? 그러니까 유명한 악처란 말이에요. 근데 세상 모든 일에는 다 양면이 있죠. 그래서 어느 한쪽의 이야기만 들어볼 수도 없, 없는 거고. 예. 어쩌면, 에, 이 시안티페가 악처가 아니라 소크라테스가 악부일지도 몰라요. 아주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악부가 소크라테스일지도 모르는데, 음. 과연 이 시안티페는, 어, 소크라테스의 와이프는 처음부터 그럼 악처였는가 하면 그것도 모르는 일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남편이 맨 그냥 뭐 철학하고 제자들 가르치고 그런다고 싸돌아다닐 줄만 알았지 어디 가서 땡전 한 푼 벌어다 주질 않으니까, 어, 일단 먹고 살아야 되고 살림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살림이라는 게 말 그대로 살린다는 뜻이잖아요. 살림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이제 하우스키핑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요새는 그 원인은 이제 살리다. 아, 이 saving이란 말이에요. 원인은. 그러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 어, 그게 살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 뭐 전업주부로 살아가시는 이 저기 housewife로 살림을 꾸려나가시는 우리 어머님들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중요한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어, 살리는 일, 가족을 살리는 일. 그게, 그게 살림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그 이 시안티페 입장에서는 어떻죠? 어, 자기 남편 어, 소크라테스, 저 화상 같은 게 <laughs> 살림에는 일도 보탬이 안 되면서 음? 당장 내 집사람, 내 자녀들, 내 가족에는 경제적으로 보나 뭘로 보나 지금 일도 보탬을 못 주고 있으면서 맨 철학한다고 또 뭐 제자들 가르친다고 또 뭐 논쟁을 한다고 또 그리스를 계몽하겠다고 이제 저 속된 말로 지랄만 하고 다니는데, 근데 이 시안티페 입장에서도 아이 당장 어? 지 새끼, 이, 지 마누라, 지 가족도 똑바로 건사를 못하는 게 저런 게 뭔 놈의 철학을 하겠다고 설치나 뭐 이런 생각이 사실은 들 법도 하죠. 아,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 소크라테스가 마당에서 이제 사람들 막 모아놓고 막 강연을 하고 또 논쟁을 하고 그러고 있으면 그냥 그 시안티페가 양동이에 그냥 이만한 그 다라이에다 물을 그냥 가득 퍼와가지고 마당으로 냅다 뿌려버렸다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이 시안티페가 하고 싶은 말은 뭘까요? 장자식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오늘 피차가 여여여, 너와 내가 함께 오 즐길 수가 없질 않냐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너도 즐겁고 소크라테스야, 너도 즐겁고 나도 즐거워야 되는데 지금 나랑 내 새끼들은 전부 즐겁질 않은데 소크라테스 이 화사가 지금 너 혼자만 즐겁질 않느냐 이 소리란 말이에요. 시안티페 말은. 그랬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뭔고 하면요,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 동양의 철학이라는 것은 단 한순간도 우리 모두가 맞닥뜨린 바로 이 현실, 아, now and here, 지금 여기로부터 유리되어서 개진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동양의 철학입니다. 예, 우리 동양인들은요, 바로 이 현실, 즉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지금의 실생활로부터 벗어나는 논의들을, 그런 것을 결코 철학의 대상으로 삼지 않습니다. 우리 동양의 철학은. 예, 일체의 관념적인 논의들을 어, 현실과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 예컨대 서구인들이 말하는 어떤 뭐 플라톤의 이데아라든가 그런 고정불변의 실체라든가 또 저 하늘 끝 어, 우주 어딘가에 알 수 없는 곳에 있는 뭐 천국이라든지 지옥이라든가 이런 것들, 동양인들은 이런 걸 철학의 대상으로 삼질 않아요. 어, 물론 그러한 논의들이 일체 무가치하다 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음, 실제 오늘날의 신학이나 종교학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철학적 방법론에 의거한 탐구의 대상으로 간주하고 있는 것도 엄연한 사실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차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 동양의 철학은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이곳의 실상으로부터 유리되어서 순수한 어떤 관념상의 무언가를 철학의 본질, 즉 철학의 본바탕으로 삼지는 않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동양에서 철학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을 이롭게 하고 인간 세상을 보다 편안하게 하고 또 인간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거지, 동양 철학의 목적은 나 혼자만의 생각과 정신과 또 나만의 세계를 이롭게 하고 혹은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아주 소수의 그런 사람들만의 정신적 카사르시스만을 도모한다거나, 아, 혹은 뭐 하느님을 이롭게 한다거나, 음, 또 특정 가치관이나 특정 종교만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동양의 철학은 그런 이야기죠. 음, 그래서 물론 이제 동양의 철학이 정신적 유희 및 쾌락과 뭐 하느님과 또 소수의 가치관과 또 특정 종교를 그 자체로 부인하고 부정한다 뭐 그런 소리가 아니라, 이런 것들은 다 우리 동양에서도 긍정은 하되 어디까지나 동양의 철학은 now and here, 지금 여기서 우리가 당착한 현실과 우리가 맞닥뜨린 실생활에서 피차 이여오, 이여오, 음, 상호간의 즐거움, 어, 즉 상호간의 편안함에, 편안함을 어, 도모하는데 우리 동양의 철학은 주안점을 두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체로 이 락자는, 락자는 동양에서 안자와 동의어로 어, 쓰이는 거라 그랬잖아요. 이 의미상으로. 예, 그래서 좋아함과 이 즐거움의 이 두 가지, 음? 이 좋아함과 호와 락은 그래서 개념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래서 논어에도 보면 뭐 지지자 불여 호지자요, 호지자 불여 락지자라 그러는 것도 아는 것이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게 즐기는 것만 못하다라고 하는 것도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곧 그게 좋아하는 것이 편안히 여기는 것만은 못하다는 그 소리란 말이에요. 어, 나 혼자 뭔가를 막 알아내서 나 혼자 막 좋아하고 그러는 게 모두가 그저 편안한 것만 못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당신 혼자 아무리 위대한 진리를 알아내서 당신 혼자 그것을 좋아하는 게, 혹은 당신과 뜻을 같이 하는 몇몇 사람들만 그것을 좋아하게 되는 게, 그것이 세상 모두가 그저 편안하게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거라면 그것은 결코 진리가 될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아무리 당신 딴에는 위대한 진리로 여겨지더라도. 아, 오늘 아납이 노애공한테 하는 소리도 이게 똑같은 맥락이에요. 아, 공자와 유학자들이 말하는 유학적 가치들, 아, 내 뜻을 정성스럽게 하고 내 몸과 마음을 치열하게 갈고 닦고 하는 그러한 뭐 성의 정신 그리고 수신 이런 것을 통해서 일단 나 스스로가 성인과 군자 그리고 대인으로 거듭나고 그로써 세상 모두가 성인, 군자, 대인이 되어서 내 가정을, 내 나라를, 내 이 세상을 나아가 다스리겠다 하는 그러한 공자와 유학자들의 그 발상, 그 발상 자체는 사실 흠잡을 게 없다 그거죠. 어, 훌륭한 발상이다 그거예요. 근데 그러한 발상의 치명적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세상에 성인이나 군자나 대인이 되고 싶은 사람은 많지 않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내 뜻을 막 억지로 정성스럽게 하고 내 몸과 마음을 억지로 갈고 닦는 게 힘들어 죽겠는 사람은 너무나 많다 그런 이야기예요. 당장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런 이상을 어? 좇을 몸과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 역시 너무나 많고, 어, 그 반대로 난 성인이고 군자 대인이고 지랄이고 다 필요 없고 그냥 굶어 죽을 걱정만 없이 좀 살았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은 어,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만 좀 살고 싶다 하는 사람은 절대 다수가 이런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아나비 하는 말은 백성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나 자신이 성인의 경지에 다다르고 우리나라가 군자의 나라가 되고 이 세상이 대인들이 사는 세상이 되는 게 아니라 백성들이 정말 바라는 거는 그냥 피차가 너와 내가 이여오 함께 씹으며 즐기는, 그저 함께 편안하게 먹고 사는 세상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노자가 말하는 이 허기심 실기복이라는 게 마음을 채우고 생각을 다듬고 지식을 쌓고 지혜를 사랑하는 일보다 일단 백성들이 마음 편하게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게 우선이다 그 소리예요. 그게 우선이다. 음, 마음을 비우고 배를 채워준다는 거는 뭐 정신적인 가치들이 필요치 않고 무의미하다는 소리가 아니라 일단 사람이 살아갈 수 있게 됐을 때, 예, 즉 편안히 생활을 할 수 있게 됐을 때 정신적인 가치들도 제대로 빛을 발하고 작동을 하고 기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동양에서 몸과 마음은 늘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 하나이잖아요. 동양에서 몸과 마음은 하나란 말이에요. 일원적 실체란 말이에요. 동양에서 몸과 마음이라는 거는 육체와 정신은 동양에서 불가분의 일원적 실체란 말이에요. 데카르트가 말하는 뭐 심신이원론 같은 거 이런 건 단언컨대 동양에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제가 동양 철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어? 내가 주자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려운 것도 딱 이 부분 하나예요. 이거 어? 리와 기를, 예? 리와 기를, 리와 기를 이거를 자꾸만 분리시켜서 보려고 그러는 거. 어? 제가 주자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 딱 하나. 어.
전체 주자의, 주자의 전체 사상을 동의할 수 없다는 게 아니라 이러한 부분들, 예, 주자가 이렇게 딱 못을 박았다기보다는 주자가 이러한 리기 이원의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소지를 <laughs> 남겨뒀단 말이에요, 주자가. 그때 배부른 돼지와 배고픈 소크라테스, 이 두 가지 상반되는 삶의 모습에 대해서 무엇이 더 낫고 못하다, 또 혹은 무엇이 더 아름답고 추하다, 또 무엇이 더 옳고 그르다 하는 것을 밝혀내고자 하는 것은 적어도 장자의 철학에서는 무의미한 논쟁입니다. 어, 세상에는 그냥 배부른 돼지로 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반대로 또 배고픈 소크라테스로 살고 싶은 사람도 있어요. 어, 이것은 어디까지나 내 본래적 성질, 즉 본성의 차이에 불과할 뿐이지 이에 대해서 시비나 호오나 미추의 잣대로 재단할 문제는 아니다 하는 것이 노자와 장자의 공통된 문제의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은 배부른 돼지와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야만 하는 곳이란 사실입니다. 이 세상은 배부른 돼지들만을 위한 세상도 아니고 또 배고픈 소크라테스만을 위한 세상도 아니잖아요. 배부른 돼지와 배고픈 소크라테스, 이들 모두를 위한 세상이 바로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배부른 돼지가 있기에 배고픈 소크라테스도 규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다시 배고픈 소크라테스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비추어서 또 배부른 돼지들도 분별이 가능하게 된다, 그런 사실이에요. 이 역시 모두 모두 상대적인 가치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내가 배고픈 소크라테스의 삶을 추구한다고 해서 내가 나만의 기준과 잣대로 배부른 돼지들을 함부로 차별한 적은 없었던가. 또 반대로 내가 배부른 돼지의 삶도 충분히 그 자체로 가치 있다고 여긴다고 하여서 배고픈 소크라테스들을 역시 지극한 나만의 기준과 잣대로 판단하고 또 재단한 적은 없었던가를 좀 반성하게 되는 그런 음, 동기를 제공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안합이 말하는 피차 너와 내가 함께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다면 그만이라는 거. 그리고 노자가 도덕경을 통해서 말하는 이 허기심 실기복, 그 마음은 마음을 비우고 외려 그 배를 채워주라 하는 것은 나만의 기준과 잣대와 판단의 근거를 계속해서 채워나가기보다는 점차로 비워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아, 그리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 보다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기를, 어, 이제 전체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각 요소들의 몸과 마음이 어쨌든 보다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는 쪽으로 이 세상이 진보해 나가기를 바라는 게 마땅하지 않겠느냐 하는, 어, 그런 하나하나의 이 노자의 말과 안합의 말이 다 하나하나의 그런 일갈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안합이 공자를 재상으로 삼으면 어떻겠냐는 노애공의 물음에 회의적인 답을 내놓는 까닭도 마찬가지예요. 어, 도가의 철학자들이라 그래서 공맹과 유학자들이 말하는 성인 군자라든지 뭐 대인이라든지 이러한 이상적 인간상의 모델 상정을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성인 군자가 되고 또 대인이 될 수 있다면 사실 너무나 좋겠죠. 그런 세상은 틀림없이 천국에 가까운 세상일 것입니다. 음, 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꿈에 불과하다는 것이 안합과 노장의 공통된, 공통된 지적입니다. 그리고 정치란 현실과 상식에 기반해야 마땅한 것이지 꿈과 이상만을 좇을 수는 없다는 게 또 역시 안합과 노장의 지적입니다. 장자는 몰라도 이제 노자 같은 경우에는 그 도덕경이라는 거는 상당히 정치 철학적인 고전이란 말이에요. 어떤 관점에서 보자면. 그랬을 때 아, 이 성인 군자와 대인 역시도 고정불변의 절대적 가치가 아닌 상대적으로 규명될 수 있는 가치다 하는 것이 이제 또 안합과 노장의 지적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고 때문에 매 순간 또 영원히 성인 군자와 대인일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부른 돼지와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를 재단하고 또 끊임없이 서로를 물어뜯느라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성인 군자 대인과 또 소인배들이 서로 물어뜯느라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는 그런 소란한 세상이 아니라 배부른 돼지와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모두 몸도 마음도 보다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조화로운 세상. 아, 또 성인 군자와 대인들은 나날이 깨달아 나가고 정신적으로 성숙해지고 우월해지는 반면에 소인배들은 나날이 더 우매해지고 정신적으로도 미숙해지고 열등해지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이들 모두가 조금이라도 더 함께 어우러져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살아갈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세상. 그러한 화기애애한 세상이 아마 안합이 말하는 정치의 본질적 지향이며 어, 또 노장이 염원하였던 저마다의 개별적 본성, 어, 즉 우리 모두의 개성이 존중받는 어, 세상이 그런 조화롭고 화기애애한 세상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을 끝으로 네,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